<laughs> 엘디에이치 학살자가 혈액 응고로 변환되는 기묘한 다키스트. 혹시 영자랄 분들 계십니까? 외국에선 다키스트 던전을 댕키스트 던전이라고 부르던데 왜 댕키스트지? D A N K E S T D A N K E S T. 야이씨, 니가 사람이냐? 니가 사람이냐? 니가 사람이냐? 아, 맞다. 캠프도 썼구나. 꼭 그랬어야만 속이 시원했냐? 이 느라. 꼭 그랬어야만 속이 시원했냐? 뿅
A decisive pummeling.
뿅 뿅. Protect 깎아주고요. 빡! 이러면 좀 애매한데. 안전하게 갑시다. 노상강도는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에요. 그나마 캠핑 buff를 해야 좀 쓸만해지는 것 같고, 그래도 좋은 캠핑 스킬을 가지고 있긴 하죠. 캠핑 스킬 하나는 좋은 것 같아. 그 단점을 보완해주는.
Ghoulish horrors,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.
오징어 젓갈이요? 아이고, 맛있죠. Surprise! 안 뜨고요. 조졌고요. 막판에 스트레스 관리 안 됩니다.
웬만하면 다 쓸만해요. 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게 웬만하면 다 쓸만해서. 예전엔 나병 완전 극혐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버프되고 더 좋아졌고 극혐까지는 아니었지. 그때도 쓸만하다고는 했다. 극혐이라고 말하면 또 큰일 나. 노상강도는 일반적으로 쓰긴 좀 그래요. 좀 안 좋은데. 얘 먼저 잡아주는 게 맞아. 마크지. 기습은 애초에 방지를 해버리시는 게 제일 낫고. 괜히 불쌍하게 소리 지르지 마라. 최악의 경우 bleeding, 크리크리, 사망. 그쵸. 지금 애들도 보시면은 야, 잘했어. 어휴, 장하다. 아이고, 멋있다. 펴펴. 네, 저도 그랬어요. 문턱이 아니라 전 죽었어. 그러니까 완전 맞는 캐릭터죠. 육 번, 육 번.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.
제일 좋은 건 안 죽고 출혈로 죽는 거였죠. 그러면 핫산이 heal 한 번 더 해줄 수 있었고.
Be wary.
별로 뭐 그렇게 기쁜 상황은 아니야.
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.
방 세 개 skip이 가능하면 비밀방을 가버려서 그냥 clear가 가능한데, 우선은 아이템 둘 다 필요해요. 이거는 해독제를 좀 버리고, 역병의사가 이래서 좋아. 여기서 삽은 당장에 필요 없어 보입니다. 이제 음식은 좀 냅둘 거예요. 왜냐면은 먼 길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. 한 번만 더 싸우고 갑시다. Object도 애매하고. 아니, inventory. Surprise. 좋아. 맞아요. 걔는 좀, 그러니까 wild는 아무래도 애들 챙겨오기가 한정적이라고 해야 되나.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죠. 대비를 해와야 되지, 결국 내가. 제작자가 너 죽어봐라 그러고 만든 거니까 뭐 별 수 있습니까? 뺑! 앞에 한번 stun 더 노려보죠. 백십 퍼센트면 뭐 안 들어갈 건 아니야. 사냥개 전사 빨리 전용템을 구하면 좋겠는데 앞으로 가다 좋다. 사실 뭐 흔한 일이죠. 이거 바꿔야겠다. 역병 폭탄 말고 노크리 뒤로 슝. 예, 기절몽둥이. 파워 불빠빠. 상당히 좋은 템이죠. 템이? 삼 일차신데 벌써 챔피언 거기까지 가신 거예요? 대단하시다. 진짜 대단하신 건데.
어, 이렇게 안 죽어야 돼. 그래야 heal을 한 방 더 할 수 있어. Bleeding이 터지면 매우 기분 나쁘겠지. 뿅!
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. They can be beaten.
<laughs> 이게, 이게 다 저 때문이에요. <laughs> 아니, 지금 잠은 주무시고 해야지. 롱이요? 그럼 최대한 저 같은 경우는 캠핑을 자제할 것 같아. 캠핑을 자제하고 정 안 되면 써야지. 자리 다 바꿔놓고 캠핑하고 그럼 좀 할만하죠. 싹? 그 뭐야, 암습이 무서운 게 불 꺼지는 건 둘째치고 그 뭐야, 자리 바뀌는 거, 그게 제일 무섭죠 사실은. 피해요.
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.
에라이씨. 빡! 안 죽었네. 포블샷이 제일 무섭죠. 제일 무섭죠. 포블샷 크리가. 꽃게는 진짜. 맞아. 진영 아까 제일 위험한 상황이 뭐냐면은 결국 어, 자리 바뀌는 거. 그것만큼 위험한 상황이 없어요. 보면은 게임 터진 판들 보면 다 자리 바뀌어서 터졌어. 사죽창도 무섭죠. 이번엔 좀 stun 좀 걸려라. 아, 이게 확률이 낮은 게 아니야. 백십구에 사십 올라가는데 백오십구인데 사십구 퍼센트면 엄청 높은 건데. 야, 이거 어떻게 다 가져가냐?
A trifling victory, but a victory nonetheless.
나는 진실을 회피하겠다. 저쪽은 가지 않을 테야. 그냥 어차피 인벤은 꽉 차요. 그렇기 때문에 저쪽은 안 갈 거고 다시 쭉 돌아가서 비밀방으로 갑니다. 열쇠가 어디 갔지? 열쇠가 어디 갔지? 열쇠 어디 갔지? 열쇠. 야, 이게 무슨 일이야? 열쇠 내가 안 들고 왔나? <laughs> 아니, <laughs> 열쇠가 어디 갔지? <laughs> 너무 자연스러운데 진짜. 아, 무덤 아랫방에서 버렸어요? <laughs> 아니야, 나올 거야. 안 나올 수가 없지. 나와요. 무덤 아랫방에서 버렸다고? 세 개 있던 거 버렸다고? 내가 왜, 왜 그랬지? 왜? 아이씨, 큰일 났네. 이거 붕대도 없고. 여기서 나올 거예요, 여기서. 여기서 나와.
나온다고. 아씨, 까먹었다. 아. 저거 잘못 만지면 큰일 나요. 기벽 생겨. 슬로우 들어오고 있던 거 생겨. 칠십팔, 칠십칠. 썬링 효과도 못 본다. 칠십오. 얘네가 주든가. 야, 열쇠 내놔. <laughs> 야, 열쇠 내놔, 제발. 제발. 제발 열쇠 내놔 주세요. 제발요. 제발. 무슨 잘못을 한 건가? 열쇠 왜 버렸지? <laughs> 아니, 없으면 뺏으면 돼. 미쳤나봐. 왜 버렸지? 나 뭐라고 하면서 버렸어요? <laughs> 이따 녹화 돌려봐야겠다. 비디오 판독 가야겠다. 아무 말 없이 버렸다고? <laughs> 미쳤네. <laughs> 제정신인가? 미쳤나봐. 진짜 미쳤나봐. 아, 응. 더 웃긴 거 아무도 눈치를 못 챘다는 거야. 그 당시에. 아, 어, 아, 아니야, 아니야. 여러분 잘 봐요. 잘 봐요, 잘 봐요, 잘 봐요.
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.
붕대가 여기 있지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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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건 뭐야? 일로 가야 되지. 열쇠는 어 얻으라고 있는 거지.
와, 무섭이다. 사파이어로 열쇠 삽니다. 사파이어로 열쇠 삽니다. 전투 또 생겼죠. 이거나 열어볼까. 안 사요, 안 사. 할, 기절! 아니야, 할 수 있어. 빡! 형님들, 한 <laughs> 번만 제발. 제발요. 열쇠 좀 주십시오. 열쇠. 열쇠 좀 주십시오. 적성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. 제발 다 주십시오. 열쇠. 열쇠 한 번만. 열쇠 달라고.
A dizzying whirl body and brain.
미친 자식아. 그리 터트리지 말고. 미쳤나 진짜. 우습게 보이냐? 나 학위가 있는 몸이라고. 야, 잘해. 그래. 안 주기만 해봐 진짜. 미쳐가지고 말이야. 한 번 더. 들어가야지. 죽여. 죽어 죽어 죽어. 죽어 죽어. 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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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Bleeding에 안 죽지. 아이, heal하면 돼, heal하면 돼. <laughs> 여기서 붕대가 나면서 희망 고문 되지. 제일 나빴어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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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열쇠 열쇠 열쇠.
As victories mount, so too will resistance.
여기서 열쇠 안 준단 말이야. <laughs> 불 끄고 불 끄고 나야 이게 그거 되는데, 기대를 할 수 있는데.
이거 내려치면 내가 내 손이 부서져요. 안 돼.
And now, the darkness holds dominion.
열쇠.
Black as death.
자, 보세요. 사실 버릴 거면 봐봐. 생각보다 손해 안 봤어. 음. 봐봐요. 지금 가면은 뭘 버려야 되나? 자, 계산해 봅시다. 팔백이십오 원, 팔백이십오 원 더하기 천오백 원 하고 천 원 버려야 돼. 천오백 원 더하기 천오, 아니, 천 원. 삼천삼백이십오 원이야. 그 칠천오백 원 빼면 사천백칠십오 원 손해봤네.
Every cleared path and charted route reduces the isolation of our troubled estate. All my life I could feel an insistent gnawing in the back of my mind. It was a yearning, a thirst for discovery that could be neither numbed nor sated.